어린 슬픈 이야기. 저층에서 아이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 자신의 죽음에 대해 가만 고민했을까? 자신을 속박한 죄에 속죄하는 마음으로 슬픈 자신을 죽여주기만을 바랐을까? 어린 것이 무슨 죄가 있었기에 술로 만든 슬픈 매타작에 밤을 새네. 술주정꾼 아버지는 엄마를 때렸고 아이 무관심 속에서 자랄 수밖에 없었네. 친구 하나 없이 외로워도 울 수 없지. 오직 내 편만을 만들 수도 없지. 아이 손 안에는 고작 실타래와 실을 간절히 바라는 단짝 바늘뿐일 뿐. 아이는 공원에서 한 마리 개를 보았고 개는 아이에게 꼬리를 흔들며 다가왔네. 어서와 예쁜 아야. 아이는 웃었지만 개는 흠칫 놀라 왕왕 짖어버렸네. 아이도 흠칫 놀라 울어버리고 개는 이번에는 아이를 물어버렸어. 비참한 날 치료할 사람은 없었고 아인 자신의 손을 스스로 바늘로 꿰맸네. 누구도 나에게 마음을 열지 않았어. 내 마음은 찢겨서 그만 상처나버렸어. 누구도 여기로 들어오질 않아. 누구도 여기로 들어오질 않아. 아이는 자신의 손을 바늘로 꿰맸고 손에서 떨어진 피는 아이의 마음을 꿰맸어. 아이 다친 마음은 입을 닫아버렸고 천진한 미소의 아이는 이내 죽어버리고 말았어. 그를 만났을 때 아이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 자신의 죄에 대해서 구원을 바랬을까? 잘못에 대한 속죄를 죽음으로 했을까? 그렇다면 너무나 슬프지 않을까? 그를 만났을 때 아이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 완벽한 내 가족을 꿈꾸려 했을까? 아니면 그냥 예전의 자신을 찾았을까? 그녀의 신에게서 행복을 찾았을까? 아무렇지 않아. 원래부터 쭉 이랬는걸. 괜찮아. 난 괜찮아. 아이는 그렇게 읊조렸다네. 괜찮아. 딱 괜찮아.
어떻게든 괜찮다고 말하고 싶었네. 하지만 그런 아이는 이미 죽어버렸네. 아이 눈동자는 이미 초점을 잃었고 아이를 물었던 개의 눈동자는 죽었어. 집으로 돌아갔더니 부모님은 싸웠고 아이는 개를 키워도 되냐고 물었지. 얻어맞은 어머니는 이렇게 쏘아붙였어. 언젠가는 저 사람을 죽이고 말겠다고. 언젠가는 저 사람을 죽이고 말겠다고. 그를 만나고서 아이는 변했어. 그를 만나고서 아이는 속죄했어. 하지만 신은 과연 그녀를 봐줄까? 하지만 신은 과연 그녀를 봐줄까? 아이가 죽인 수많은 사람들 혹은 아이를 죽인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서도 슬퍼하는 조그만 아이에게 신은 과연 은총을 내려주고 갈까?